우크라이나 전쟁은 러시아가 승리할 거라는 초기 예상과 달리 전선이 고착화된 후로 어느 한쪽도 승기를 잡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 사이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크라이나 전쟁 그 안의 이야기를 지식스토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2022년 2월 24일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우크라이나 전쟁은 계속됐고 벌써 2년을 넘어 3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전쟁의 시작이 어땠는지 또 어떻게 흘러왔는지 한 번에 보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쟁의 시작인 2022년 2월 24일로 돌아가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돌아보겠습니다. 2022년 2월 24일 현지 시각 새벽 4시 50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역에 폭격을 가하면서 침공이 시작됐습니다. 러시아군은 북부, 동부, 남부 방면으로 빠르게 진격했고 특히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이우를 노렸는데요. 키이우는 러시아의 발상지인 만큼 양쪽 모두에게 큰 의미를 지닌 곳이었죠. 침공 당일 오전 러시아 공수군이 호스토멜 공항에 공수작전을 개시하면서 호스토멜 공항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러시아군은 호스토멜 공항을 점령해서 수송기로 병력과 물자를 실어나른 후 키이우 공략에 합류할 심산이었는데요. 러시아 공수군은 전투 끝에 호스토멜 공항을 점령했지만 우크라이나군은 이반키우에서 교량을 폭파해 러시아군을 지연시키고 증원군으로 호스토멜 공항을 포위했습니다. 그 결과 침공 당일 저녁에 호스토멜 공항을 탈환했지만 러시아군이 프리피아트와 체르노빌 원전을 점령했는데요. 2월 25일 러시아군이 교량을 폭파한 이반키우를 돌파하더니 우크라이나 공수군과 교전했고 호스토멜에 러시아군과 체첸 민병대가 진입해 호스토멜 공항을 재점령했죠. 러시아군은 2월 27일까지 키이우 공략에 나섰지만 대부분 시 외곽에서 가로막혔고 결국 우크라이나군은 격전 끝에 방어에 성공했죠. 상황이 이렇게 되자 러시아군은 서쪽으로 우회해 이르핀, 호스토멜, 부차 등을 포위하려 했고 이에 우크라이나군은 이르핀강의 교량을 폭파해 러시아군의 도하를 막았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제2의 도시로 꼽히는 하르키우 또한 러시아군이 노리고 있었고 다연장 로켓포로 포격과 함께 공수작전을 개시했지만 점령에 실패하고 전선이 고착됐는데요. 도네츠크주 마리우폴에서는 삼면으로 러시아군이 밀고 들어와 아조우 연대 등 우크라이나군과 전투를 벌였습니다. 헤르손주에서는 시간이 촉박한 나머지 한 공병이 차량에서 자폭해 교량을 폭파하기까지 했지만 결국 러시아군은 드니프로강의 안토노우 대교를 건너 헤르손시에 진입하게 됐죠. 오데사주에서 벌어진 즈미이니섬 전투에서는 삼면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해온 러시아군이 4시간 만에 즈미이니섬을 점령했습니다. 하지만 3월이 되자 러시아군의 공세는 지지부진해졌고 러시아는 상황을 타파하고자 병력을 긁어모아 돈바스 지역과 크림반도를 잇는 남동부 전선에 집중적으로 투입했는데요. 4월 1일 러시아군은 호스토멜 공항에서 철수하는 걸 시작으로 북부전선에서 전면 철수했고 4월 14일에는 흑해함대의 기함인 모스크바함이 우크라이나군이 쏜 대함미사일에 맞아 침몰했죠. 한편 우크라이나 영토와 주권을 짓밟는 러시아를 보고 서방 세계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4월 28일 미국 하원에서 무기대여법 개정안이 통과됐고 5월 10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민주주의 방위 대여 법안에 서명하면서 미제 무기가 우크라이나로 넘어오기 시작했습니다. 5월 20일 마리우폴을 격전 끝에 점령한 러시아는 6월 4일부터 돈바스에 전력을 집중했지만 별다른 성과를 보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도 포병 전력 부족으로 6월 24일 세베로도네츠크에서 철수하기로 정했고 러시아군은 루한스크주 대부분을 점령했는데요. 6월 30일 러시아군이 즈미이니 섬에서 퇴각하자 우크라이나군이 즈미이니 섬을 탈환했지만 천혜의 요새인 리시찬스크가 러시아군의 수중에 떨어졌고 적잖은 인명손실로 방어선 구축에 애를 먹었죠. 그러던 우크라이나는 미국으로부터 하이마스를 지원받아 총 100여 개의 러시아군 탄약고, 지휘시설, 집결지 등을 파괴하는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에 러시아군은 8월 1일 전략적 요충지인 바흐무트에 대규모 공세를 가했지만 9월 10일부터 시작된 우크라이나 9월 공세로 서울 면적의 다여섯 배 되는 넓이의 영토를 상실했습니다. 이에 9월 21일 러시아는 부분 동원령을 선포하고 9월 30일에 우크라이나 동남부 4개 주를 병합했지만 11월 11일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시를 탈환하고 드니프르강을 건너 러시아군 방어선까지 진출했는데요. 하지만 12월부터 러시아군이 전선 수비를 굳히고 혹독한 겨울이 시작되자 우크라이나군은 제대로 된 공세를 펼칠 수 없었고 전쟁은 2023년까지 이어지게 됐죠. 한편 러시아가 대규모 공세를 가했던 바흐무트에서는 치열한 전투가 계속됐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바흐무트에 대규모 병력을 투입했지만 결국 바흐무트 전투는 2023년 5월 20일 러시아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러시아가 국토의 14%를 차지하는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는 서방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 뭔가 보여줘야 했고 이에 대반격 작전을 세웠습니다. 대반격 작전의 목표는 멜리토폴과 아조프해로 진격해 도네츠크 루간스크 방면에서 크림반도를 잇는 러시아의 육상 회랑을 단절시키는 거였는데요. 우크라이나는 이 과정에서 마리우폴 탈환도 염두에 뒀고 상황이 잘 풀리면 크림반도 탈환까지 고려하고 있었죠. 그렇게 6월 5일이 되자 우크라이나군은 기계화대대 6개, 전차대대 2개로 유즈노도네츠 방면에서 대규모 공세를 벌였고 5, 6km 정도 진격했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과 달리 우크라이나군은 9월 공세와 같은 모습은커녕 보병과 전차, 장갑차만으로 무리하게 공세를 가해 큰 피해를 보고 말았는데요. 러시아군의 3중 방어선은 예상보다 견고했고 우크라이나군은 공군 전력과 포병 전력 모두 러시아군에 비해 열세였죠. 그러던 6월 24일 바그너 그룹이 무장반란을 일으켜 모스크바까지 진격하는 줄 알았지만 3일 천하로 끝나면서 전황에는 큰 변화를 끌어내지는 못했습니다. 대반격 작전 71일째인 8월 14일까지 우크라이나는 약 300제곱킬로미터의 영토를 탈환했고 진격 속도가 갈수록 느려지고 있었습니다.
11월에 접어들자 대반격 작전은 실패했고 러시아군의 공세 빈도가 우크라이나군을 압도했으며 결국 전쟁은 2024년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대반격 작전의 실패로 큰 피해를 본 우크라이나군은 평균 연령 43세에 달성하면서 극심한 병력 부족에 시달리게 됐는데요. 거기에 1월 20일 도네츠크주의 러시아군을 틀어막는 전략적 요충지인 아우디이우카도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러시아군은 트럼펫 작전을 통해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고 침수되어 있던 하수 파이프의 얼음물을 퍼내고 특수부대 150명을 침투시켜 요새 지대를 돌파했습니다. 2월 13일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선이 돌파당하자 러시아군이 아우디이우카로 밀고 들어왔고 결국 2월 16일 우크라이나군 총사령관은 아우디이우카 철수를 지시했죠. 2월 17일 아우디이우카 시청에 러시아 삼색기가 게양되면서 전략적 요충지인 아우디이우카가 러시아군의 수중에 떨어졌고 우크라이나는 바흐무트 전투 이상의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바흐무트 함락, 대반격작전 실패, 아우디이우카 함락 등 잇따른 패배로 우크라이나군은 심각한 사기 저하를 겪었고 서방 측도 우크라이나 지원을 두고 분열됐습니다. 게다가 2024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는 만큼 러시아는 이 시기를 최대한 활용해야 했으며 아우디이우카 점령 이후로 춘계 공세를 가해 4월까지도 진격을 멈추지 않았죠. 서방 측은 전쟁 피로에 시달렸지만 그렇다고 우크라이나가 패배하면 불리해서 결국 5월에 우크라이나군이 제한적으로 러시아 본토를 타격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5월 29일 우크라이나군은 미사일 공격으로 케르치 해협의 크림반도 쪽에 있는 철도 페리 두 척을 작동 불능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는 병참은 물론 크림반도 연료 공급에 심각한 차질이 빚어졌고 드론 공습으로 정유소에 큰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우크라이나의 공습이 계속 성공하자 러시아 공군은 전술항공으로 최전선을 압박했으며 자폭 드론으로 우크라이나의 더 깊은 인프라와 군사적인 목표를 계속 공격했죠. 하지만 6월 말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영공을 통제하는 걸 성공적으로 차단했고 러시아는 전투기와 폭격기를 활용하기 어렵게 되자 저렴한 무인기에 의존하게 됐습니다. 7월에 접어들자 러시아는 하르키우 지역에 새로운 전선을 여는 동시에 기존 전선의 공격작전 속도를 유지했는데요. 러시아는 계속 대규모로 우크라이나와 맞대결해서 수적 우위로 압도하려는 심산이었죠. 러시아는 러시아 해군의 날 행사까지 취소하면서 몇 주 동안 전술적인 전진을 계속했지만 인력 부족, 훈련 부족 등의 요인으로 인해 큰 성과를 거두기 어려울 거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게다가 일부 러시아군 부대는 식수 부족으로 고인 웅덩이를 사용해 여과하는 등 열악한 상황에 놓여 있죠. 그러던 8월 6일부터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의 허를 찔러 러시아 쿠르스크주의 약 40km 폭에 걸쳐 10에서 25km까지 침투했고 러시아군은 예상치 못한 공세에 혼비백산했습니다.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서로 지리멸렬한 전투를 벌였지만 그 누구도 전쟁에서 압도하지 못하고 소모전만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지만 2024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그 분기점이 될 가능성은 매우 크죠. 21세기에 벌어진 총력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